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이후에 사람들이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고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 진영을 약탈합니다. 그리고 사울은 다윗이 누구인지 의아해하면서 그를 확인하고 물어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십 절부터 말씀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무릿매와 돌 하나로 블레셋 사람을 이겼습니다. 손에 칼도 하나 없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죽인 것입니다. 다윗이 달려가 그 블레셋 사람을 밟고 서서 그의 칼집에서 칼을 뽑아 그를 죽인 뒤 그 칼로 그 블레셋 사람의 목을 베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의 영웅이 죽은 것을 보고 모두 도망쳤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은 함성을 지르며 달려나와 가드 입구와 에그론 성문까지 블레셋 군대를 쫓아갔습니다. 그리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시체가 사아라임 길을 따라 가드와 에그론까지 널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 블레셋 진영을 약탈했습니다. 다윗은 그 블레셋 장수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그의 무기들은 자기 천막에 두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그 블레셋 장수를 향해 맞서서 나가는 것을 보고 자기 군대의 아브넬 장군에게 말했습니다. 아브넬아, 저 소년이 누구 아들이냐? 아브넬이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왕께서 살아계심으로 맹세하는데 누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저 소년이 누구의 아들인지 알아보아라. 다윗이 그 블레셋 장수를 죽이고 돌아오자마자 아브넬이 다윗을 사울에게 데려갔습니다. 다윗의 손에는 아직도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들려 있었습니다. 사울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소년아, 너는 누구의 아들이냐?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베들레헴에 사는 왕의 종 이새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그 내용을 오십 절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무릿매와 돌 하나로 블레셋 사람을 이겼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특별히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손에 칼도 하나가 없었는데 블레셋 사람을 쳐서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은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은 칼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오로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골리앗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골리앗이 갖고 있던 그 칼은 골리앗을 죽이는 데 사용되고 골리앗이 들고 있던 그 칼로 골리앗의 목이 잘렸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역설적인 모습입니까? 골리앗은 자신의 칼을 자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칼로 자신이 죽임을 당하고 그 칼로 자신이 목을 베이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히려 자랑했던 것들로 인해서 수치를 당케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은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수치가 되는 일들, 그렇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사용하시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십니다. 골리앗이 쓰러졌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모두 다 도망갔습니다. 기세등등하게 항상 싸움을 걸어왔던 그들이 이제는 모두 도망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거꾸로 이스라엘 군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스라엘 군대는 그들을 쫓아갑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오십삼 절을 보면 그들이 돌아와서 블레셋 진영을 약탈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적군의 것을 빼앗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 승리한 입장에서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블레셋 진영에 있던 여러 가지 물건들에 더욱더 관심이 있는 것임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싸움을 하기 전에 어떠한 이야기들을 나누었습니까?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사람에게 어떠한 물질적인 복이 내리는지, 어떠한 물질적인 이득이 있을지 그것을 사람들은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이 쓰러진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가다가 그들은 돌아와서 블레셋 진영을 약탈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목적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갖고 있던 물건들을 약탈하고 자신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것이 목적이었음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싸움에 참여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물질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 그것에만 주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싸움이 아니고 하나님의 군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블레셋 진영을 약탈하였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골리앗이 쓰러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갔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운 사람은 다윗 한 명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어떠한 일을 했을까요? 다윗은 골리앗의 머리를 잘랐고 골리앗의 무기를 자기 천막에 가져다 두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골리앗의 이 무기는 다윗의 무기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모두 다 계획하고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보고 다윗이 누구인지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사울 곁에서 음악을 연주하고 악령을 쫓아냈던 다윗을 사울이 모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모를 수 있지? 그런데 사울은 이렇게 반응을 보입니다. 모를 수 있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 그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배려를 찾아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관심을 갖고 바라보기보다는 자신의 일을 성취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는 경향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일이 그들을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관심을 깊게 기울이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 곁에 있었지만 사울은 다윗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난 뒤에야 저 사람이 누구냐라면서 관심을 가질 뿐이었죠. 이것이 권력자의 모습이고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건물을 청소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또한 길을 청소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알게 모르게 내 곁에서 많은 일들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그들을 잘 모릅니다. 그들이 있는지조차 생각하지 못하고 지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일이 일어나야 그들이 있었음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뉴스를 보면 슬픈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지하철 자동문 수리를 하다가 사고로 세상을 떠난 젊은 청년의 이야기와 같은 그와 같은 내용들 말입니다.
우리가 지하철을 타고 다니지만 그러한 일들을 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지하철을 탈 수 있음을 우리는 미처 생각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내 주위에 내가 투명인간과 같이 여기고 주목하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사울이 다윗을 알아보지 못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사울이 다윗을 알아보았다면 그는 다윗을 새롭게 평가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는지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 주위에 어쩌면 다윗과 같이 작고 연약하고 하나님의 쓰임 받기에 준비된 사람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을 주목하지 않고 그들에게 관심이 없음을 생각해 보아야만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유튜브 시대가 되고 인터넷 시대가 되면서 유명해진 목사님들은 계속해서 유명해지고 또한 이름이 알려지는 분들은 계속해서 강사로 섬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 또 생각해 보면 많은 유능한 분들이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채 오히려 무명으로 그렇게 묵묵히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살아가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높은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에게 관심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렇지 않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렸기 때문입니다. 그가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전에는 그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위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것을 안다면 우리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외당하지 않고 한 사람으로서 존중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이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새로운 한 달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임하는 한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삼월 한 달도 말씀 창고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한 새로운 한 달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승리하였습니다. 우리도 승리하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울이 다윗을 몰랐습니다. 우리 주위에 관심받지 못하는 분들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하나님의 사람들, 축복의 통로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